어떤 어, 질문이 던져지고 있습니다. 매우 평범한 질문요. 그러나 이 질문은 마치 신이 모든 사람에게 던지는 화두, 곧 γνῶθι σεαυτόν, 너 자신을 알라임을 이 소크라테스가 찾았듯이 물음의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정체성과 연관된 이 물음에 기꺼이 다가가 보도록 합시다. 왜냐? 다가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은 당신은 당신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는 질문이기도 하죠. 방향만 바꾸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도 됩니다. 이 물음은 이미 만들어진 대답이 아닌 답을 묻는 것입니다. 설사 같은 대답을 할지라도 한 번 더 깊이 고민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철학적 질문, 신학적 질문은 세상이 만들어 놓은 토대, 다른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믿고 있는 토대를 곧 자신이 검토하지 않고 받아들인 모든 토대를 다 뒤엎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다시 질문이 빗발치는 현장으로 돌아가 봅시다. 사제들과 레위인들이 요한에게 던진 질문은 단지 호기심 때문에 물어본 것이 아닙니다. 수상한 그녀라는 영화처럼 요한이 수상하게 보인 것입니다. 요한의 아버지가 여러분 누구죠? 즈카르야입니다. 저카러야가 아닙니다. 즈카르야입니다. 사제였어요. 그런데 아들 요한은 사제가 아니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수상한 공동체 그 에세네파 출신입니다. 참고로 에세네파는요, 그 제사장 사독의 후예들이죠. 이, 그런데 이 제사장들의 부정부패 때문에 이리 떨어져 나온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바리사이가 분리된 자라면 에세네파는, 에세네파 또한 이 분리된 자였지만 더더욱 율법을 준수하는 자들이 된 겁니다. 그리고 하지만 대제사장을 인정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정통 바리사이와 레위인이 보기에 그는 이 사이비 그 제사장의 일을 수행하고 있는 자로 보였던 것입니다. 사실 요한의 이미지 마케팅은 이사야 예언자를 그대로 빼닮았다고 생각하면 거의 일치합니다. 옷을 입는 거나 말하는 거나 그 메시지까지 마치 그 나훈아가 아니라 그 너훈아 같이 행동한 겁니다. 그래서 심각했어요. 더구나 군중들이 몰려들고 있잖아요. 세례자 요한의 세례운동은요, 역사에 기록될 만큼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세례라는 것이요, 유다 전통에서는 매우 낯선 것이었어요. 세례가 어디 있어요? 율법이 있는데. 하지만 그 행위와 행위가 있었습니다. 그 형식이 존재했습니다. 예컨대 밥 먹기 전에 손을, 손을 씻는 거예요. 오늘날 사제들도 성찬례 들어가기 전에 손을 씻잖아요. 그러니까 어, 있던 행위와 형식을 새롭게 부각시킨 것입니다. 사도 바오로는 이를 백 퍼센트 받아들이고 이백 퍼센트 확장시켰고요. 예수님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세례가 기독교의 전유물이 된, 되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당시로서는 낯익지 않은 행동이 의심을 넘어서는 하나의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왜일까요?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의 그 총독부 산하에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계엄령이 떨어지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뭡니까? 언론과 출판의 자유를 제한하고 무엇보다 집회를 금지시킵니다. 왜? 폭동을 일으킬까 봐. 이렇게 보였기 때문에 정말로 심각하게 확인 작업에 들어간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의 답변은 놀라웠습니다. 왜냐? 전혀 놀랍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예언자도 아니요, 더구나 디올백도 아니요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는 아무것도 아닌 자인 겁니다. 그는 그저 도로공사에 소속된 자로서 길을 닦는 그 노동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대답이 아 정말 귀에 걸리고 목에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파견한 자가 도로공사 회장님이라고 했거든요. 도로공사 회장님이 누구인지는 아시겠죠? 하느님요. 그래서 이 더 골, 더 골치가 아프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요한이 요주의 인물이 된 이유이고 헤로데에게 죽임을 당한 근원적인 이유입니다. 뭐, 뭐, 딸이 춤추고 뭐 소원을 말해서 어찌 되었다. 이건 다 핑계고 명분이고요. 근원적인 이유는 그가 수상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그리고 그의 적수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분명한 점이 있었는데 그는 권위도 없었고 율법도 아니고 전통도 아닌 오직 인간성, 특히 겸손한 인간성, 정직한 인간성, 단순한 인간성으로 신앙을 가르쳤고 회개를 외쳤으며 예언을 전했고 희망을 노래했던 자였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그는 인간 안에서, 인간성 안에서 인간성을 꿈꾸며 살았는데 하느님 역시 인간성 안에 역사하시리라는 것을 보았던 진짜 예언자, 마지막 예언자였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든 데에는 이런 속 깊은 이유가 있었답니다.